자, 그 다음에 주사업장 총괄 납부 보겠습니다. 주사업장에서 총괄해서 납부를 하겠대요. 부가가치세는요, 각 사업장마다 신고하고 납부해야 됩니다. 각 사업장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대. 자, 개요. 부가세는 각 사업장 단위로 납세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장이 마포에 있으면 마포에서 신고하고 납부하고, 그 다음에 저기 용산에 있으면 용산에서 신고하고 납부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사업자에게 사업장이 이렇게 두 가지, 두 개 이상 있어. 어? 서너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주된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에게 주사업장 총괄 납부 신청을 한 경우에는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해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여기서 신고하고 납부하고 여기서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나 여기를 주된 사업장이라고 신고해요. 주된 사업장이라고 선택을 하고 여기 주사업장에서 총괄 납부를 하겠습니다라고 신청을 하면 돈을 낼 때 요 두 군데를 몰아가지고 여기다가 한꺼번에 냅니다. 신고는 각각 하는 거야. 신고. 신고는 각각 하는데 돈 낼 때만 한쪽에서 내는 거야. 이게 바로 주사업장 총괄 납부예요. 봐두시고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그런 경우에요. 좀 더 더 뒤로 들어가 보시면 아실 텐데, 이쪽 사업장에서는 납부해야 될 금액이 예를 들면 천 원이야. 이쪽에서는. 근데 이쪽 사업장에서는 납부해야 될 게 없고 돌려받아야 될 게 오백 원이야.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천 원이 있으면 천 원 내면 돼요. 신고는 각각 한다고 그랬어요. 납부만 따로 같이 하는 거지. 얘는 내야 돼. 그 얘 돌려줘야 되는데 이 환급 절차가 좀 길어요. 환급은 아직 예정신고, 확정신고도 안 들었는데요. 확정신고 기간이 끝나고 삼십 일 있다 돌려줘. 그러니까 돈을 낼 때는 그냥 막 내는데 돌려달라고 해야 될 금액이 생길 때는 한참 있다 돌려주니까 자금 압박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난 이렇게 더하기 빼기를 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낼게요. 주사업장에다가 이렇게 어? 이런 용도로 쓰는 게 유리하겠죠. 자, 그러려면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해서 납부하고 싶습니다. 신고는 각각이에요. 납부만 한꺼번에 한다. 그러려면 그 납부하려는 과세기간이 시작되기 전에 이십 일 전에 주사업장 총괄 납부 신청서를 주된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한테 내세요. 이게 이제 과세기간이 시작을 했는데 일 기, 이 기인데 요 사이에 하겠다 그러면 되겠어? 요 적용받고 싶은 기간에 이십 일 전에 하라는 얘기죠. 이십 일 전에. 그러면 이제부터는 주사업장에서 총괄 납부할 수 있습니다. 신고는 각각 따로 하시고요.
자, 다만 종전에 계속 하고 있던 사람은 과세기간 시작하기 전에 이십 일 전에 신청하시면 되는데 올해 처음 시작한 사람이야. 예? 올해 신규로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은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납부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주된 사업장, 예, 예, 사업자 등록증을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업장 받은 날로부터, 사업자 등록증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하십시오. 그 다음에 주된 사업장은 그럼 어디로 할 거냐? 이제 여기를 주된 사업장으로 할 수 있는데 주된 사업장을 어디로 할 거냐? 사업장이 둘인데 첫 번째가 예, 법인의 본점. 여기가 이제 본점이라면 여기로 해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가 이제 지점이겠죠? 지점. 법인의 본점 또는 개인의 주사무소. 개인 사업자는 본점이란 말을 쓰지 않고 주사무소라고 씁니다. 그리고 법인도요. 영리법인은 본점이라고 쓰는데 비영리법인은 비영리법인의 본거지를 주사무소라고 해요. 예? 그래서 법인의 본점과 주사무소라는 얘기는 영리법인의 본점, 비영리법인의 주사무소, 그리고 개인의 주사무소, 주로 주된 곳을 주된 사업장으로 해야 된다. 다만, 단, 이게 네가 법인이니? 법인 사업자라면 분사무소, 지점인, 본점의 작은 규모가 지점일 거고 주사무소의 작은 규모가 분사무소예요. 여기도 주된 사업장으로 할 수 있다. 그런데 개인은 분사무소는 주된 사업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영세한 사람들이니까. 주된 사업장을 어디로 하냐면 법인, 영리법인만 따질게요. 본점도 되고 지점도 돼요. 근데 개인은 본점의 개념인 주사무소만 되는 거지 분사무소는 안 된다. 예? 영리법인은 본점, 지점, 비영리법인은 주사무소, 분사무소 다 되지만 개인은 주사무소밖에 안 된다.